앞으로 향후 10년 동안 최고의 개발 호재는 뭘까요?
네. 네. 글쎄요. 자기개발?
<laughs> 일기 신도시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아, 네.
네. 그렇게 생각 안 하세요? 앞으로 향후 10년 최고 개발 호재.
되면 좋겠어요. 네. 그분? 네.
아직은 뭐 확답할 수 없다, 이런 건가요?
<laughs> 뭐 가봐야 아는 거죠.
아무튼 뭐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기 신도시 이슈가 많잖아요.
네.
어디를 사야 돈을 제일 많이 벌까요?
아, 네. 보니까 뭐 관련 뉴스들 많이 나오더라고요.
네.
사람들이 왜 일기 신도시에 관심이 많을까? 첫 번째는 대통령 공약이었죠. 그 다음에 지금 이제 6월 1일 날 이제 지방선거를 앞두고 있는데 경기도지사를 뽑잖아요.
네.
경기도에 전부 다 일기 신도시예요. 당연히 그분들이 공약으로 일기 신도시 특별법 해야 됩니다 이야기하고 있겠죠.
네.
다 똑같은 이야기 하고 있겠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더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어떻게 얘기하면 이거 완전 정치 테마주거든요.
아,
뭐 500% 용적률 상향해준다 뭐 그런 이야기 잠깐 나오긴 했는데 아무런 실체와 구체적인 근거가 없어요.
네.
그래서 이거는 좀 어떻게 보면 high risk, high return 잘 선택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일단 기본적으로.
약간 코인 같은 건가요?
코인처럼 이제 사라지지는 않기 때문에 그나마 다행이긴 한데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다 될 거라고 생각하고 그냥 뭐 아무거나 사면 안 될 것 같긴 해요.
아,
왜냐면 시간도 많이 걸리고 분명히 시범적으로 뭔가를 하나를 먼저 해보려고 할 거거든요.
네.
그걸 해보고 결과를 보고 반응도 들어보고 사람들이 별로야 하면 안 할 수도 있는 거고, 예를 들어서. 그렇기 때문에 좀 조심스럽게 접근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거 알겠는데 <laughs> 그래도 일단 산다면 어디 사는 게 제일 좋을까요?
<laughs> 네. 지금 신도시가 몇 개 없잖아요. 일기 신도시가.
네. 네.
일산, 분당, 그 다음에 평촌, 산본, 중동 이 5개 중에 결론부터 얘기하라고 하면 1순위는 저는 분당을 사야 된다.
네. 음,
그리고 2순위는 고양을 사야 된다. 나머지 것들은 좀 빠진다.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어, 네.
1순위로 분당인 이유는 이거는 저번에 리모델링 할 때 조합장님 초대해가지고 인터뷰 했던 적이 있었잖아요.
네네네. 네네.
그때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리모델링이 잘 되는 구역은 어떤 구역이냐면 기존 요 구축을 새 걸로 만들었을 때 최소한 시세가 5억 정도는 상승을 해야 된다.
음,
차이가 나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있어야 이걸 해볼 만하다는 거거든요. 그 관점으로 들여다보면 돼요.
아,
지금 현재 아까 5개 1기 신도시 있죠. 연식이 다 비슷해요. 91년에서 95년 사이거든요. 왜 그때 지었으니까 전부 다.
음,
그럼 그 친구의 현재 평당 가격이 있겠죠. 그 다음에 이거를 새 걸로 바꿨을 때 측정될 수 있는 금액이 있겠죠. 이 두 개의 차이가 많이 날수록 좋은 거예요. 제가 표를 하나 만들어 왔어요. 지금 일산에 있는 신축 아파트 입지 제일 좋은 거 최고 평당가가 4,800만 원이에요. 근데 일산에서 뭐 학군도 좋고 오래됐지만 지금 이제 구축이면서 혹여나 재건축이 되면 참 좋겠다고 생각하는 어떤 그런 곳이 한 평당 2,400 좀 하거든요. 그럼 이게 지금 차이가 평당 가격이 얼마나요?
2천만 원.
2천만 원이죠. 근데 우리는 항상 국평을 생각하잖아요.
네.
33평. 그러면 2천만 원 곱해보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6억 6천이요.
그러면 5억이 넘네라는 거거든요. 그런 관점으로 바라보는 거예요. 물론 이제 뭐 입지에 따라 신축이 됐을 때 금액이 4,800까지 안 될 수도 있어요. 근데 그렇지만 한번 비교를 해보는 거죠. 근데 분당 같은 경우는 이런 맥락을 해보면 이 차이가 2,900만 원 나고요. 평촌은 800만 원, 산본은 1,200, 중동은 1,700이에요. 어디가 제일 커요?
분당이요.
분당이 크죠. 또 다른 관점을 생각해보면 간단히 답이 나오는 게, 우리가 보통 아파트가 신축 1년차 아파트랑 신축 2년차 아파트가 있어요. 똑같은 입지예요.
네.
당연히 1년차 아파트가 비싸야 되겠죠. 얼마큼 비싸야 될까요? 저는 물가 상승률만큼은 비싸야 됩니다. 이렇게 판단하거든요. 그게 최저 2%에서 많게는 2.5%예요. 그럼 최저 2%로 가정해 볼게요.
네.
그러면 이걸 역으로 30년 된 아파트랑 비교를 해야 돼요. 그러면 30년 차이 나죠.
네.
그러면 2% 곱하기 30 하면 60%의 차이예요. 그래서 구축 아파트가 만약에 10억 한다.
네.
그러면 이 친구 가격은 이것보다는 60% 더 비싸야 된다는 소리예요. 그럼 16억 하게 되겠죠.
네.
6억 차이 나죠.
네.
그럼 이거는 재건축 할 만하다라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매매 가격이 10억이 아니라 구축이 2억밖에 안 돼요. 2억.
네.
이걸 새 걸로 바꾸면 60% 비싸야 된다 했죠.
네.
그럼 60% 비싸면 어떻게 되냐? 3억 2천이 돼요. 3억 2천 2억. 1억 2천을 가지고 뭐 할 수 있어요? 건축비도 안 나올 것 같은데. 그래서 그 차이가 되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역을 선택할 때 이 부분들을 체크해보면 너무 좋겠다. 그래서 제가 그냥 분당을 1순위를 뽑은 거거든요. 두 번째로 제가 아까 2순위로 고양시를 뽑았죠.
네.
사실 고양시를 뽑은 이유는 지금 이 차이가 뭐 두 번째이기도 하지만 가성비로 고양시가 무난하겠다라는 판단을 조금 했어요. 가성비를 측정할 때 또 어떤 걸 좀 고려해 줘야 되냐면 용적률을 고려해 줘야 돼요. 각 신도시에 대한 평균 용적률 제가 표를 하나 만들어 봤거든요. 일산이 용적률이 169, 분당이 184, 평촌 204, 산본 205, 중동이 226이에요. 누가 용적률이 제일 낮죠?
일산이요.
일산이 낮죠. 그만큼 쾌적하게 지었다는 소리예요. 이거를 신축으로 바꿨을 때 더 많은 세대가 들어올 수 있다는 거죠. 일반 분양 세대 수도 더 많이 발생할 수 있고 사업성이 더 좋아지는 거예요. 제일 안 좋은 곳은 어디죠?
중동이네요.
중동이 226%로 용적률이 제일 높죠. 그만큼 뭔가 좀 빼곡하게 이미 처음에 좀 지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까지 좀 고려해 본다면 고양시도 나쁘지 않다라는 거죠. 그래서 200% 이상인 것들을 좀 후순위로 좀 뺀 거예요. 그래서 안전을 추구하는 사람은 분당을 가면 되고요. 지금 가격이 좀 저렴하면서 투자금도 좀 적게 들어가는데 수익률을 좀 극대화하고 싶은 사람은 일산으로 가면 돼요.
나머지 도시들은?
나머지 도시들은 그냥 두리뭉실해요. 좋은 게 두 개가 더 있다 보니까 거기서 우선순위가 조금 밀린다는 거죠.
음,
뭐 안 된다 그런 개념은 아니고요.
음,
충분히 기회가 있죠. 왜냐하면 지금 알려준 건 다 평균치고 거기에서 특정 단지가 용적률이 낮거나 충분히 그럴 수 있으니까.
네. 그럼 두 개 도시는 괜찮다? 나머지 세 개는 좀 옥석을 가려야 된다 이렇게 이해하면 될까요?
아, 그렇네요.
연구님 이제 도시를 정했잖아요.
네.
그럼 또 아파트는 어떤 기준으로 또 선별해야 될까요?
네. 봐야 될 게 좀 많이 있긴 한데 그래도 입지죠. 왜냐하면 입지 좋은 곳이 신축이 되었을 때 가격이 정말 비싸지니까 입지를 봐야 돼요. 그래서 입지 안에 여러 가지 요소도 있죠. 그때 이제 일기 신도시의 핵심은 서울로 출퇴근이에요. 그러니까 그 입지에서 끝판왕은 원래는 일자리인데 일자리가 없는 경우가 많으니까 교통을 일단 제일 많이 봐야 되죠.
네.
역하고의 거리, 나머지 이제 뭐 상가, 뭐 학원, 뭐 교육 뭐 이런 것들 좀 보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이제 단지별로 하는 게 아니라 요즘은 통합해서 진행될 가능성도 있어요.
네.
그래서 어떤 곳이 통합해서 진행될 가능성이 있는지 이 규모를 좀 봐줘야 돼요.
음,
역세권이면서 이렇게 통합으로 진행했을 때 좀 더 빨리 진행될 수 있는 곳, 그것들 좀 봐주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은 이제 단지별 용적률을 봐야 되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개를 더 본다고 하면 대지지분 정도? 그 정도 좀 평가해 보면 어떨까 싶네요. 네.
저는 재건축 생각하면 당연히 용적률 대지 지분이 먼저 나올 줄 알았는데 또 순서가 반대네요.
네. 왜냐하면 동시에 뭐 진행하는 것도 아니고 분명히 이제 한두 개를 먼저 해주려고 할 거거든요. 근데 이제 지금 역세권 같은 경우는 용적률을 서울도 지금 완화해주겠다는 이야기가 동시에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게 같이 믹스가 될 확률도 있고, 그리고 먼저 해준다고 하면 그래도 뭔가 본보기가 확실해야 되잖아요. 본보기가 확실하려면 이 아파트가 나중에 미래 가치가 이렇게 바뀌고 이걸 하면 조합들도 다 좋아집니다. 그리고 공급도 빨리 됩니다. 이제 그걸 좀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애매한 거 저기 멀리 있는 걸 해가지고는 좀 안 되겠죠.
의원님, 근데 이게 새 아파트가 되려면 지금부터 대략 얼마나 걸릴까요?
네. 일단 뭐 지금부터 시작하면은 뭐 그래도 적당히 빨리 될 수 있겠지만 중요한 건 아직 법 제정도 안 됐잖아요. 해야 됩니다. 이 상태거든요. 어떤 느낌이냐면 GTX가 필요합니다. 이거 나온 수준이거든요.
네.
딱 그 정도 걸리지 않을까요?
그럼
그래서 못해도 한 10년은 좀 바라봐야 되지 않을까. 뭐 물론 더 빨리 되면 좋겠지만. 네.
그 정도면 좀 기다리다가 좀 하락장이 올 수도 있겠어요.
아, 그럴 수 있죠. 네. 그래서 약간 테마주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혹시나 특별법이 지정되지 않더라도 괜찮은 입지를 선택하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싶어요.
렘군님, 많은 분들이 그래도 1기 신도시 이제 매수할 때 재건축 호재를 기대하고 할 텐데 마지막으로 유의할 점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우리가 한 번도 경험해보지 않은 일이에요. 일기 신도시 재건축 자체가. 리모델링은 지금 이제 단지가 하나씩 하나씩 지금 진행되고 있지만 재건축은 지금 거의 처음이거든요. 저는 어떤 느낌을 받냐면 트램, 전국에서 트램 해주겠다고 한 곳이 많아요. 뭐 신사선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대전도 있고 되게 많은데 전국에서 트램 해주는 곳이 한 군데도 없어요. 시작도 안 했거든요. 근데 그것처럼 이것도 말만 계속 있다가 안 할 수도 있겠다. 왜냐면은 다른 지역에 가만히 있겠어요? 그럼 서울에 있는 94년식, 91년식 아파트는 왜 안 해주는데? 그렇게 얘기하면 이거 뭐라고 얘기를 해야 돼요? 그래서 이게 형평성을 맞추는 게 쉽지 않겠다. 그래서 이게 생각했던 것보다 시간이 조금 많이 걸릴 수도 있다. 그 생각을 꼭 해야 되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 사업성이 조금은 불투명해요. 아무래도 이게 15층짜리 고층이다 보니까 일반 분양할 수 있는 세대수가 굉장히 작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사업성 때문에 다들 지금 리모델링을 먼저 지금 붐이 불었던 거거든요. 근데 리모델링 붐이 불었다가 지금 다시 또 재건축으로 온 이유가 용적률을 500% 이렇게 높여주겠다고 하니까 이런 이야기가 좀 달라지거든요. 그러면 좀 정상적으로 이제 많이 분양할 수 있게 되고 사업성도 좋아지는데 그러면 또 포기하는 게 많죠. 쾌적성이 되게 안 좋아지잖아요. 상품성이 안 좋아지는 거거든요. 이제 그래서 이게 시간도 많이 걸리고 일반적인 저층 아파트 재건축보다 불리한 점이 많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일기 신도시에 관심을 가질 거면 차라리 서울에 더 확실한 재건축에 관심 가지면 더 나은 거 아닌가? 그런 생각도 저는 많이 들어요. 여유가 좀 있는 분들은 그냥 애매한 신도시보다 그냥 서울에 있는 입지 좋은 재건축 일선으로 바라보는 게 더 좋다. 그리고 서울 재개발 이게 더 훨씬 더 안정적이고 확실하고 더 빠를 수도 있다. 규제도 덜하고. 그 다음에 여차하면은 이제 일기 신도시 리모델링하고도 사실은 비교해 볼 수도 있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리모델링이 좀 애매할 수 있지만 방 앞에 두 개 정도는 선 고려해 보는 게 낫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입지가 제일 좋은 것부터 검토하라는 거네요.
아, 그렇죠. 입지가 제일 좋은 재건축, 재개발부터 검토하고 그래도 뭐 혹여나 돈이 좀 부족하다. 그러면 이제 일기 신도시 좀 아파트 좀 고려해보고.
역시 오늘도 호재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아, 그래요?
네.
<laughs> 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피스!